짠! 안녕하세요, 오지입니다. 오늘은 뚜레쥬르에서 연유빵 위주로 한번 구매를 해서 먹어볼까 해요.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. 여기서부터 호두 연유 바게트, 달콤 바삭 연유 스틱, 연유 버터 라우겐, 볼매 연유 크림 브레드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. 이거를 다 먹기에는 양이 너무 많아서 지금은 제가 먹을 만큼만 먹고 나머지는 나중에 간식으로 먹도록 할게요. 일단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너무 커요. 너무 많고. 요 틈 사이에 연유 크림이 발라져 있어요. 여기는 안 발라져 있고 여긴 또 발라져 있고 여긴 안 발라져 있고 발라져 있고. 그래서 한 칸씩 뜯어 먹는 것 같습니다. 두 칸만 먹자. 연유 크림도 맛있고 바게트도 맛있어요. 아, 바게트를 잘하는구나. 바게트가 호두 바게트고 그 호두 바게트에 연유 크림을 바른 빵입니다. 근데 호두 바게트여서 일반 바게트보다도 더 고소하고 맛있어요. 아, 진짜 맛있네. 뚜레쥬르는 확실히 크림을 잘해요. 다음은 비슷할 것 같아요.
빵보다는 과자에 가까운 느낌? 연유 크림은 같은 크림입니다. 연유 바게트의 좀 미니 버전? 그런 느낌입니다. 요번엔 음? 음? 왜 크림이 다른 것 같지? 음? 좀 더 크림이 촉촉해요. 아까 전에 먹었던 두 개는 크림이기는 한데 조금 되직하다 그래야 되나? 버터와 크림 중간에 질감 같은 느낌이었는데 얘는 거의 정말 더 부드러운 크림? 요런 질감입니다.
다음은 요거. 요거는 제가 반만 먹을게요. 오늘 빵들이 은근히 등치가 커가지고 모두 먹기엔 좀 부담스러워요. 요거는 완전 다른 연유 크림이 발려져 있어요. 좀 더 버터에 가까운 느낌입니다. 연유 맛이 별로 안 나요. 맛있기는 한데 연유 맛을 굉장히 집중해야 느낄 수 있는 버터의 풍미가 훨씬 강합니다.
자, 오늘은 뚜레쥬르에서 연유빵들 위주로 한번 가지고 와서 먹어봤는데요. 일단 가장 신기한 건 저는 진짜 다 똑같은 연유크림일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빵마다 찔끔찔끔 연유크림의 느낌이 달랐어요. 기분 탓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다르게 느껴졌다는 게 조금 신기했고 각자의 맛이 있었습니다. 약간 달달한 빵이 먹고 싶은데 자극적이지 않은 빵이 먹고 싶을 때 요 연유 브레드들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늘 먹었던 것 중에서 가장 맛있었던 건 호두 연유 바게트였어요. 바게트가 연유 크림하고 진짜 잘 어울렸어요. 하나 사서 다른 분들하고 같이 나눠 먹어도 좋을 것 같고요. 혼자 사서 이렇게 한 칸 한 칸 한 칸씩 뜯어 먹어도 좋을 것 같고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맛있었던 빵이었어요. 오늘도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는 식사 시간, 즐거운 식사 시간 되세요. 그럼 전 이만 빠이용! 하핫!